팔이 어깨 위로 올라가지 않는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착성 관절낭염, 일명 50견의 시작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죠. 유착성 관절낭염은 어깨 관절을 둘러싼 관절낭이 두꺼워지고 딱딱하게 굳어 움직임이 제한되는 질환입니다. 특히 팔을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심하거나 어깨가 뻣뻣한 느낌이 지속된다면 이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어깨 결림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점차 일상생활에서도 팔을 제대로 쓸 수 없을 만큼 움직임이 제한되기도 합니다. 옷을 입거나 벗을 때, 머리를 감을 때, 심지어는 잠을 잘 때도 불편함을 느끼게 되죠. 그렇다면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걸까요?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 반복적인 어깨 사용, 외상 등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특히 40대부터 60대에서 많이 나타나며 특별한 이유 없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초기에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스트레칭으로 호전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해질 경우에는 관절낭 유리술과 같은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팔이 어깨 높이 이상 올라가지 않거나 통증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유착성 관절낭염, 조기 발견과 치료가 관건입니다. 여러분의 어깨, 지금 얼마나 자유롭게 움직이나요?